네. 어, 수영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것도 안 떠. 이것도 못 따겠다.
김치를 안 드시는 거 정말 이럴 때 정말 안타깝습니다. 음! 음! 약간 삶는 거 아니고 이거를 쌈에 넣어서 먹어봐.
사 차 국룰.
오늘 육수는 어머머머 게살 국물이랑
어, 글 두 개 쓴 거야?
음, 게살 육수 잔치국수입니다.
네.
스물아홉 살이 세 살짜리 알아.
아,
안 싱거워? 이거 넣어서 먹어야 돼. 음,
와, 게, 게 국물 맛이 지대로인데?
맛있다. 이거 소금으로 먹어봐봐. 야채도 먹어야 응가도 잘하지.
지금 와꾸 상태 very very 살벌. 어, 진짜 당근 달달하네.
음.
사랑한다 나나나나나나나나.
못하겠지.
나는 아무래도 이거 불교다 보니까 살생이랑 좀 거리가 좀 멀거든. 그치?
좀 무섭지?
아니?
징그럽지?
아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동네 수산상회가 있는데,
대박적. 우리 동네 국민상이에요.
우리 동네 국민상회가 있는데, 거기서 통영에서 새벽에 왔다고 합니다.
와, 대박!
어이, 크다.
밀가루 부어줘. 아, 야, 살아있어.
이거를, 어? 어, 그러게.
어떡해, 어떡해. 미안하다, 야, 얘야. 아닌가? 걸린 건가?
어?
걸린 건가?
아, 걸린 거야?
<laughs>
<laughs> 걸린 거지. 살았을 리가 없지.
미안하다, 얘야. 그니까.
그래서 그 국민, 국민상회 아줌마한테 물어봤는데,
아줌마가 뭐야. 너 구독자 잃고 싶어?
어, 맞다. 어, 맞다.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이모님들 사랑합니다.
더. 좀, 그냥.
저희가 아직 신혼부부라서는 잘 못해요. 갈수록 실력을 늘려나가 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이렇게 그냥 빡빡 닦아봐봐.
빨판 쪽을 조물조물하랬어. 대가리 잘못 던지면 먹물 나온다. 알지?
몰라 몰라 나도 이런 거 처음 해봐.
아까 조금만 해라 했잖아. 빨갛게 익어야 되는데. 빨개, 빨개진다, 빨개진다.
<laughs> 귀엽다. 콩나물 먹고.
그건 먹기 싫어. 말해보라고?
응. 행주. 음, 맛있다.
음.
안 글라.
앙글라 방글라데시야.
물어봤어? 그래도 그런 이야기 했어? 엄청 많이 먹네. 그래? 망했어! 너무 프라이팬에 오래 갈아놓고 해가지고 팩, 팩이 망했어.
아,
맛있어?
자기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어.
고마워.
아, 어, 역시 너가 요리 일 등이 맞아, 나경아. 음,
너가 내 입맛에 길들여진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음, 음, 음.
맛있어? 다행이네.
레전드야, 레전드.
하긴 했는데 살짝 망한 것 같습니다. 식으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의미한 거야?
어, 근데 모르겠어.
앉아있어, 나 밥 먹을 동안. 음,
매워.
음, 맛있다.
<laughs> 신발 먼저 벗어야지. <laughs> 자기도 강아지처럼 거기 앉으면 어떡해.
머리. 나 보고 싶었어? 머리. 나, 나 그런 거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송주 불냉면에
어.
여기 냉동으로 바꿔.
아, 냉동실로? 송주를 냉동으로 하고? 몇 그릇 많이 넣지 못했어?
여기 많이 넣지 못한다는 게 약간 단점인데 어쨌든 엄청 쟁여놓진 않으니까.
맞아.
저 밑에 먹던 거 술. 여기는 냉, 똑같이 냉동실이야.
만 원치인데. 그치, 나경아.
아, 조명이 너무 누래. 내가 말했지. 수저는 오른쪽에. 오른쪽에. 어? 자기야.
음. 아, 면 진짜 자기 몇 인분이야 이거?
이 인분 두 개.
그래? 면 진짜 많네?
두 개 끓인 건데. 그러니까 많아. 아, 네 개, 이게 더 많은 거야. 네 개 더 많은 것 같아. 그지?
먹고 나가자. 내가 먹으면 되지.
소스 더 넣어야겠다, 너 거. 내 거가 더 적은 건 줄 알고 소스 조금 넣고 이건 많이 넣었는데.
음, 먹어보고 더 넣을게.
트리거 보자.
자기 리모컨 좀 던져봐.
뭐라, 저기 가능해?
기다려봐. 나 지금 시키고 있잖아.
이렇게 얼음 틀처럼.
그 미친 개한테 진단서 끊어줬다는.
먹었어?
누구세요?
케이엔에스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최우성 씨 아시죠? 폐성 정체장애를 진단하셨잖아요.
저 문어 맛있다.
아니 교수님 진단서로 판정을 받고 나왔는데 그걸 교수님 모르시면
맛있게 생겼어. 앉기만 하라니까? 앉기만 하라니까? 일어서! 일어서! 아니지. 앉아.
하나, 둘, 셋.
엎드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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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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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줘.
아유, 고맙습니다.
앉아.
최우성 씨 아버님 되시죠?
빵!
아니, 됐어, 괜찮아. 예, 보다시피 제가 다리가 좀 불편해.